안녕하세요, 정비사 브라잇입니다. 지금 key on을 한 상태인데요. 운전자 손님께서 파워윈도우 스위치가 간헐적으로 내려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작동이 잘 되거든요. 오르고 내리고, 그리고 길게 2단을 누르면은 원터치가 지금 내려가고 또 잘 올라옵니다. 자, 보시면은 간헐적으로 작동이 안 되는다는데, 이 스위치가 문제인지 혹은 모듈이 문제인지 혹은 모터가 문제인지 와이어 문제가 있는지, 자, 그걸 판별하는 게 정비사의 기술인 것 같아요. 자, 요즘의 차들은 옛날 차하고 비교해, 예전에 제가 한번 파워윈도우 영상에 대해서, 파워윈도우 작동에 대해서 영상을 했는데, 옛날의 차들은 이 스위치 뒤쪽에 보시면은 여러 갈래 배선이 뭉텅이로 달리면서 모터와 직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요즘의 차들을 이제 회로도를 보시면은 파워윈도우 지금 모듈이라고 써있죠. 파워윈도우 모듈로 전원이 공급돼요. 지금 운전석 드라이브 문짝에 모듈이 하나 달려 있고요. 또 조수석 문짝에 달려 있습니다. 그 모듈하고 파워윈도우 모듈, 그러니까 작은 컴퓨터예요. 컴퓨터하고 파워윈도우 모터가 있고요. 거기에 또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스위치하고 이 모듈 사이하고 보시면 스위치에서 전기 모터하고 바로 배선이 연결되지가 않았어요. 어떻게 되냐? 이 스위치로, 여기 파워윈도우 스위치라고 있는데, 이 스위치로 바로 전원이 공급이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작동 전원이 공급이 되고, 거기에 커뮤니케이션, 즉 통신 케이블, LIN 케이블이라고 했죠. LIN bus. 이 통신 케이블을 통해서 모듈, 그러니까 운전석 도어 안에 있는 모듈로 신호가 서로 이렇게 신호가 보내주게 되면은 그 모듈에서 파워윈도우를 작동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옛날처럼 전구 테스트하기로 찍어 볼 수가 없어요. 자, 보시면은 잘 보세요. 요 뭐 전구 파워윈도우 스위치는 이렇게 가볍게 들어서 올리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예전에 파워윈도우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전기 배선이 어마어마하게 달려 있잖아요. 전기 본선, 그 다음에 그라운드, 전기 모터가 전류가 많이 먹기 때문에 또 배선도 두껍고, 그 다음에 조수석, 운전석 뒤쪽에서 한 20, 30개의 전기 배선 가닥이 이렇게 두껍게 많이 달려 있는데, 지금 보시면 <laughs> 전기 배선이 그냥 보시면은 세 가닥밖에 없어요. 세 가닥. 엄청 얇아요. 지금 얇은 세 가닥. 즉, 이 스위치 자체가 작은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스위치 자체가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저 안쪽에 드라이버 도어에 컴퓨터, 즉 모듈이 따로 달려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스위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윈도우 락 스위치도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백미러를 작동한다. 저쪽 유리창을 작동시키는 거, 그 다음에 왼쪽 백미러 모터를 작동하는 거, 그 다음에 파워윈도우 4개의 파워윈도우 스위치까지, 이 모든 것들이 이 통신선 하나, 이 전기 배선 한 가닥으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회로도를 보시면은 이게 모듈 운전석 스위치가 작동되어 있을 수 있는 전원이 공급이 되고 그라운드 하나 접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통신선이 이렇게 모듈로 연결이 되면 모듈에서 신호를 받아서 모터를 작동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 모듈로 들어가서 어떤 센서가 있나 이상이 있나 보시면은 센서에 이상이 없다고 나와요. 지금 모듈에 DDM driver door module에 아무런 고장 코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은 또 작동이 되네요. 제가 어제 영상을 찍기 전에 차가 입고가 됐을 때 파워윈도우가 작동이 안 됐는데 오늘은 작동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왜 안 되는, 왜 또 어떻게 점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DDM drive door module, window door module에 들어가서 데이터 값을 확인해야 돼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데이터 값을 보겠습니다. 드라이버 운전석의 door module로 들어가서 이 스위치를 오르락 내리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오르락 내리락 할 때마다 보세요. 스위치의 변화가 올리고 지금 activate가 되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그 다음에 내리고, 이제 지금 스위치를 올리고 내릴 때마다 지금 스위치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금 이렇게 작동이 된다는 것은 스위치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리고 DDM 마듈, 드라이버 마듈에서 통신이 이상이 없다고 나온다면은 이 스위치하고 그 안쪽에 있는 모듈하고 아무런 통신 케이블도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마듈에서 통신이 안 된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면은 여기에 있는 통신 케이블을 단선 테스트 해 보시고요. 여기에 있는 전원이라든가 그라운드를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 신호에서 모듈로 전기 신호가 오르락내리락 아까 지금 보셨죠? 그러면 이 모듈에서 모타로 제어하는 전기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를 잘 작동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판넬을 탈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공구 같은 걸로 가볍게 스위치를 올리시면 스위치 부분이 탈거가 되고요. 또 레바 손잡이의 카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반사판의 카바, 그 다음에 그 스위치 탈거한 후에 안쪽에 있는 볼트, 아래에 있는 스크류, 그 다음에 또 레바 안쪽에 있는 볼트를 탈거하면은 탈거 준비가 되고요. 밑에 부분을 스크류 드라이버를 넣어서 안쪽으로 가볍게 당기시면 벌어집니다. 그리고 윗부분도 안쪽으로 가볍게 끝까지 당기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배선들을 탈거한 다음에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원터치 타입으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lock을 retainer를 누른 다음에 케이블을 도어 핸들 쪽에서 탈거하시면 됩니다. 운전석 도어 패널을 탈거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운전석의 도어의 door module, 도어 모듈이 power window를 제어하고 파워 전동 시트 메모리 있죠. 그것도 제어 같이 합니다. 그리고 다른 저쪽 반대편의 도어 모듈이라든가 그거하고 커뮤니케이션 통신을 해서 윈도우 모터를 다 제어를 합니다. 스위치에서 신호를 요리 보내주면 여기서 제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자체에서는 신호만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신호가 이쪽으로 보내준다는 것은 up and down, 요거 스위치가 눌러주고 올려주는 걸 확인하셨죠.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하실 것은 여기에 키를 off를 하고 여기 드라이버의 도어 모듈을 다 뺍니다. 두 개의 모듈을 빼고 여기에 있는 모타 배선도 빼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사이에 단선 저항을 테스트하면 됩니다. 여기 모타에 당연히 전기 배선이 두 가닥이 있겠죠. 모타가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자, 그린 뭐 파랑색 저기 보이는데 여기에서 그린 파랑색 두 개의 모타 사이에 단선, 그 다음에 뭐 파워하고 쇼트 됐는지 접지하고 쇼트 됐는지, 자, 그런 것은 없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테스트 준비를 했습니다. 이 모듈에서도 그 신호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셨고, 그 다음에 이 두 모타와 모듈 사이에 모타선 있죠. 두 가닥, 요 선의 단선 뭐 단락이라든가 그게 없다면은 이 마지막으로 이 전기 파워윈도우 모타 오르락 내리락하는 모타의 선으로 전기의 신호가 오르락 내리락하는 신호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주 얇은 세 가닥밖에 없죠. 여기서 신호를 보내면은 여기에서 모듈 자체에서 접지가 되어 있겠죠. 지금 key on을 했습니다. 이제 전기 key on을 하고 스위치를 오르락 내리락 해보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내리면 불이 들어올 거예요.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자, 불이 들어오죠. 올리고 내리고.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는 것은 스위치에서 이상이 없이 신호가 하고 또 이 모듈에서 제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전기가 안 온다면 이 모듈 자체가 불량이겠죠. 여기에서 전기를 못 보내주니까. 그리고 여기서 전기가 오르락내리락 잘 하면서 불이 들어오는데 안 된다 하면은 이 모타가 불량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진단기로 데이터 값을 여기서 확인했는데 내가 그런 럭셔리한 진단기가 없다 그러시면은 여기에 있는 이렇게 전구를 직접 대보고, LED 같은 전구는 작은 미세한 전류, 그러니까 여기에 모타를 작동할 수 있는 전류가 12V의 많은 전류가 들어와야지만 모타가 작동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LED라는 것은 뭐 6V, 8V 적은 전류에도 LED가 작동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하 모타라든가 그런 것을 작동할 때는 이 전구 같은 걸 이용하세요. 왜냐하면 전구 밝기가 너무 희미하게 들어온다든가 그러면은 여기에 전압가가 생겨서 작동하지 않을, 전압가가 문제인지 모타가 문제인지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전구가 아까 밝게 빛나는 거 보셨죠? 작동할 때. 그렇다는 것은 스위치 신호가 들어가고 모듈에서 정상적으로 작동한다. 모타가 불량일 수 있다. 뭐 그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신호가 안 나온다 그러면 모듈, 여기에서 신호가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 스위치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유리 원터치 기능, 즉 끝까지 스위치를 올리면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재설정 initialize라고 그러는데 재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ey on을 하고 스위치를 끝까지 스위치를 내립니다. 2단을. 그리고 유리창이 다 내려간 상태에서 2초 이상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스위치를 올려서 2단 스위치를 올려서 유리가 끝까지 올라간 다음에 또 2초 이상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파워윈도우 자동유리 모듈이 신호를 재설정하게 됩니다. 자, 2단에 원터치하면 끝까지 올라가죠. 그리고 가볍게 살짝 1단을 누르면 멈추고 또 올라가고. 자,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원터치를 길게 누르면 또 끝까지 내려가고, 또 원터치를 2단으로 올리면은 또 끝까지 올라가고. 자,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 모듈이 없는 타입이 있습니다. 차종에 따라, 연식에 따라서. 그런 차들은 일반적인 자동 점검 방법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